시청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겁고도 조심스러운 단어, 바로 부정선거입니다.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직접 국민선언문을 발표하고 이천이십오 년 대선이 결코 공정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국제사회에 서명서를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단순한 주장일까요? 아니면 놓쳐서는 안 될 중대한 국가적 경고일까요? 이 영상에서는 자, 우선 첫째, 황 전 총리가 밝힌 여섯 가지 핵심 증거, 둘째, 국내 언론이 보도하지 않는 국제감시단의 경고, 그리고 셋째, 보수파 진영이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대응할지까지 직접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건 누가 대통령이 됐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선거의 절차가 무너졌는가 아닌가, 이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뿌리를 건 그런 문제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구일 어제였죠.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대국민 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제목은 단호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육삼 조기 대선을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선거로 인정할 수 없다. 민주적 정당성을 가진 선거로 인정할 수 없다. 이 선언문은 단순한 정치 성명이 아니었습니다. 국제사회에 제출될 공식 문서, 즉 대한민국 유권자 수만 명의 서명을 받아 제출하겠다는 겁니다. 대표 제출인은 황 전 총리이며 실명, 전화번호, 주소를 포함한 개인정보를 수집해 국제선거감시단과 외교기구에 직접 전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자, 황교안 전 총리는 이번 성, 선언문을 통해 여섯 가지 핵심 사유를 제시했습니다. 우선 첫째, 사전투표와 본투표 간의 비정상적 격차. 사전투표 투표율이 본투표와 확연히 달랐고 그것도 민주당 후보에게만 과도하게 유리하게 나왔다는 점. 지난 총선 대선과 동일한 패턴이 반복됐다는 지적이었습니다. 특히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핵심 지역에서 유사한 수치 분포가 반복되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선관위는 투표 행태의 차이라고 설명하지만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나 동일한 흐름이라는 지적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둘째, 투표지 분류기 조작 및 위조 투표지 투입 정황, 이것인데요. 여러 지역에서 투표지가 기계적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접혀져 있었고 분류기 이상 작동과 중복 출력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실제로 분류기 내부에서 찢어진 투표, 투표지, 오염된 용지가 나왔다는 제보도 있었지요. 심지어는 일부 지역에서는 봉인 스티커 없이 보관된 투표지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분류기의 전산 로고를 공개하지 않는 선관위의 태도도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아, 자, 다음 셋째, 국제선거감시단의 심각한 우려 표명, 이것입니다. 모스탄 전 대사는 한국 선거는 투명성 기준에 미달하며 감시 접근이 제한됐다고 공식 성명을 냈습니다. 그는 감시단이 특정 투표소에 접근조차 할 수 없었다라면서 이 정도면 선거로서의 신뢰가 확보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과거 우크라이나, 미얀마 사례와 유사하다는 평가도 나왔었지요. 자, 그 다음 넷째, 시민감시단 제보와 에스케이텔레콤망 해킹 정황입니다. 선거 당일 특정 통신망을 통한 원격 접속 시도가 포착이 되었고 민간 해커들이 이를 분석해 내부 접근 가능성까지 확인됐다는 것이 황교안 전 총리의 주장입니다. 심지어 일부 지역의 개표소, 개표소 전산망이 선거 중에 에스케이텔레콤 통신망을 우회해 접속됐다는 기술적 분석 보고서도 언론에 일부 보도됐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아, 중앙선관위의 선거관리 책임 방기입니다. 감시단 출입 제한, 개표 참관인 제한, 문제 제기에 대한 무대응 등 총체적 무책임이 반복됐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황 전 총리는 선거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인데 그 신뢰를 선관위가 먼저 스스로 저버렸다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사전투표용지 큐알코드 오류 관련 제보가 접수됐는데 선관위는 공식 조사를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째, 국민의 참관 및 감시권 방해인데요. 투표소 접근 제한, 영상 촬영 금지, 투표용지 열람 거부 등 선거 감시의 기본권이 침해됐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과거에는 가능했던 참관 절차가 이번 선거에선 오히려 후퇴했고 일부 지역에서는 참관인 등록 자체를 막았다는 사례도 나왔습니다. 민주주의에서 가장 기본적인 감시할 권리가 사라진 것이겠죠. 자, 이제 중요한 건 자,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대처할 것인가 이것입니다. 황교안 전 총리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요구사항을 선언문에 담았습니다. 우선 첫째, 국제사회 즉각적 조사 착수. 둘째, 이재명 당선에 대한 정당성 부여 절차 전면 중단. 그리고 셋째, 새로운 대통령 선거를 국제감시하에 다시 실시할 것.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것이 특정 정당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국민 주권을 위한 선언이라는 점입니다. 보수파 진영은 더 이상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조용히 넘어가자고 했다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송두리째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정치권과 언론은 지금 침묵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음모론으로 몰아가고 있고 국민의힘 지도부는 증거를 보고 판단하겠다며 발을 빼는 모양새입니다. 그 사이 국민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투표한 나라가 왜 이 모양인가라는 탄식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얼마 안 남았지요. 미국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서 한국 부정선거 의혹 관련 공식 브리핑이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이 자리를 통해 한국 선거의 문제점이 국제사회에 본격 제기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지금 국내 정치권은 귀를 닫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 문제를 철저히 무시하고 있으며 보수 야권조차도 침묵하거나 거리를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언론은 관련 내용을 전혀 다루지 않거나 음모론이라는 프레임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문제에 대해 국내에서는 토론조차 허용되지 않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면 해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국제사회입니다. 더 이상 국내에 기대하기 어렵다면 외부의 감시와 압박을 통해 진실을 드러내야 합니다. 국제선거감시단, 외신, 인권단체, 국제법 전문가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것만이 지금의 침묵을 깰 수 있는 유일한 돌파구라는 것입니다. 자, 만약 국제기구가 실사에 나선다면 지금껏 외면받았던 목소리가 세계 무대 위에서 다시 울릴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더 이상 대한민국 내부만의 문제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보편적 원칙의 원칙이 민주주의의 보편적 원칙이 훼손됐는가를 전 세계가 주시하게 되는 산이 되어야 합니다. 보수파 진영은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번 선거에서 제기된 의혹은 단순한 음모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정황, 해외 감시단의 경고, 반복되는 이상 패턴. 민주주의는 신뢰 위에 서야 합니다. 이대로 묻히면 대한민국 선거는 깜깜이 행사로 이벤트로 전락하고 맙니다. 국민이 주권자라면 국민은 절차를 검증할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선거 결과를 무효로 하자는 게 아닙니다. 정당한 의심에 대한 정당한 검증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보수우파 진영이 침묵하면 다음은 자유민주주의의 붕괴일 것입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또 반복됩니다. 우리는 이번만큼은 끝까지 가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권리를 행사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